오늘부터 며칠 동안이죠. 4월 말까지 요나서 그리고 나훔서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순서적으로 말하면 요나, 그 다음에 미가 그렇잖아요. 그런데 역사적으로 보면 그 배경이 요나서하고 나훔서는 같습니다. 그래서 주로 요나서나 이 나훔서는 남왕국 유다 백성들이 포로 되기 전에 하신 말씀이고요. 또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 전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주전 721년에 완전히 망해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한 기록이 없습니다. 망했어요. 그리고 남왕국 유다는 주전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가 되죠. 그러니까 북왕국은 721년에 망했어요. 없어졌어요. 그리고 남왕국은 586년에 포로 갔다가 70년 만에 다시 돌아왔죠. 그러니까 이 요나서하고 나훔서는 주로 그 대상이 북왕국 이스라엘입니다. 너희들은 망한다. 하나님이 요나를 통해서 나훔을 통해서 경고의 말씀, 경고. 돌이키라고 경고하는 말씀이고요. 특별히 요나서는 북왕국을 침공해서 망하게 했던 앗수르에 대한 말씀입니다. 앗수르도 거기에 포함이 돼요. 그래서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를 하나님이 그래도 사랑하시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보면 이해가 안 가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북왕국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완전히 망하게 했던 그 나라인데 하나님이 그 영혼들을 사랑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요나를, 그 북왕국의 사람을 저 앗수르로 보내서서 복음을 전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워요. 때로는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그냥 믿고 들어가야 되는 거지, 하나님의 역사는 자꾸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경험으로 맞추는 게 아니에요. 거기다 써놓으세요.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상식으로 맞춰가는 것이 아니라 믿고 들어가는 것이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어느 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2절, 너는 일어나 저 큰 성 니느웨, 니느웨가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쳐서 외치라. 그 죄악이 내 앞에 상달하였다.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하였습니다. 3절, 그러나, 거기다 줄 그어놓으세요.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거기 줄 그어놓으세요. 마침. 이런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요나서는요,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가 참 많아요. 분명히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 하나님의 명령은 절대적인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이거는 선택의 여지가 있는 게 아닙니다. 명령이기 때문에 명령을 불순종하면 그건 하나님에 대해서 저항하는 거예요. 내 생각 어디로 가래? 니느웨로 가라. 너희들을 괴롭히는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 말을 전해. 그 요나의 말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나는 여호와의 낯을 의도적으로 피합니다. 이거 불복종이에요. 불순종 아니고 불복종입니다. 순종은 순리적으로 따르는 것이고요. 불복종은 거기 저항하는 게 불복종이에요. 요나는 불복종했습니다. 의도적으로. 왜 그렇죠? 민족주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기 생각. 자기는 이스라엘 민족이잖아요. 그리고 앗수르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굉장히 전쟁을 많이 치렀고 많은 고통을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서 볼 때 이건 하나님의 명령이 틀렸다 이거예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불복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을 자꾸 내 생각에서 이렇게 뭘 맞춰가려고 하니까 이게 안 되는 거거든요. 네. 의도적으로 그 민족주의가 좋기는 하지만 이게 민족주의는 좋은 게 아니죠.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은 모든 영혼들을 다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모든 영혼들을 다 사랑하세요. 모든 영혼들이 다 돌아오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는 일본에 대한 그 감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일전이 벌어지면 목사님들도 밤새고 TV 보더라고요. 축구 보더라고요. 어떤 승리적 쾌감이 있기는 하나, 그러나 복음적 관점에서 보면 그건 민족주의자예요. 민족주의. 자기 민족. 하나님은 민족주의가 아닙니다. 모든 민족이에요. 모든 영혼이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지 하나님이 대한민국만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남한만 사랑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북한의 영혼들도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저 김정은이도 하나님은 그 영혼도 사랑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예. 그런데 거기 보세요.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에 불복종하고 자기 뜻대로 갑니다. 어디로 가려고 그래요? 피하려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려고 일어나 어디로 가요? 다시스.
하나님이 명령하신 곳은 북입니다. 이스라엘에서 북쪽으로 올라가야 앗수르예요, 니느웨예요. 그런데 다시스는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정반대 90도로 다르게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건 요나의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거기 보세요. 거기다 줄긋죠? 마침. 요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마침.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그러니까 요나의 생각에는 아, 내 생각이 옳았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죠. 마침. 이건 이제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타이밍. 어쩜 이렇게 맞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에 불복종하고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상식대로 하나님의 명령하신 앗수르가 아닌 자기의 생각대로 다시스로 가려고 하는데 욥바항에 가니까 배가 딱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내 생각이 맞았지. 요게 인간의 허점이라는 겁니다. 인간의 허점이에요. 우리는 아전인수격으로 자꾸 이렇게 뭘 해석을 하려고 합니다. 아전인수격으로. 맞아. 내가 기도했던 이런 응답이 왔어. 제가 제일 위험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그 부분들이에요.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셨다. 왜요? 그게 모든 게 순탄하게 되어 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럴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어요. 그게. 어쩌면 그것 때문에 대풍만 납니다. 우리는 항상 아전인수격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마침 배가 딱 준비됐으니까 그렇지. 내 생각이 옳았지. 그래, 내 말이 맞았어. 하나님은 비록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나는 그게 아니야. 나는 이쪽으로 가야 된다. 하나님이 실수하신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마침이라고 하는 말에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잘못하면 우리가 아전인수격으로 할 때가 많아요. 네, 저도 그런 실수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하나님의 뜻이야. 하나님의 음성이야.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기도한다고 하는 분들 중에 실수하는 중에 하나가 내가 기도했더니 이런 음성을 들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일 수 있고 성령의 음성일 수 있고 많은 경우에 저의 경우로 보니까 내 생각인 경우가 많아요. 내 생각인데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는 마침 타이밍이 맞은 거예요. 모든 환경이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딱 생각하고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나중에 저의 경우입니다. 저의 경우 나중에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그건 내 생각이었더라고요. 대개 보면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맞을 때도 많지만 많은 경우에 반대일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리가 거기에 자꾸 이렇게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내 생각을 하나님의 명령은 엄밀하게 분명히 절대적으로 떨어졌는데 민족주의 감정 때문에 요나는 지금 자기 생각을 가지고 다시스로 도망치는 거잖아요. 근데 마침 배가 준비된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한테 속지를 않으세요. 우리의 그 잔꾀에 하나님이 속아 넘어가지를 않습니다. 그 뒤에 보세요. 4절 시작. 그렇지. 이게 주어예요. 주어. 요나는 자기의 생각대로 다시스로 가는데 마침 배가 거기 준비되어 있으니까 옳지, 내 생각이 옳았어 라고 이제 배를 타고 가는 중이에요. 근데 여기에 3절과 4절이 바로 연결됐지만 지리적으로 보면 굉장히 멀어요. 지중해 한 가운데입니다. 여호와께서 대풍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폭풍이 대작하여 배가 거의 깨어지게 되었더라 그랬어요. 그 바다가 어디냐면 저 지중해 한가운데인데요. 사람이 나올 수 없는 곳입니다. 그곳이. 사람의 힘으로 나올 수 없는 그곳까지 하나님이 그냥 두세요. 그러니까 요나가 마침 타이밍이 맞은 거 아니에요? 마침 가니까 배가 준비되어 있는 거 아니까 옳지, 내 생각에 맞았지. 그러니까 어느 시점까지는 하나님이 그냥 허용하세요. 그래, 가라. 가. 갈 때까지 가라. 그리고 사람이 다시 올 수 없는 지점에 하나님이 딱 막으세요. 그것이 대풍이라는 거예요. 그거 줄 그어놓으세요. 대풍. 하나님이 대풍, 큰 대풍을 바다 위에 내리세요. 돌아올 수 없는 곳까지 하나님이 그냥 두십니다. 그냥 두어요. 네, 그냥 풀어놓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보면 그 바다에서 그 어업하는 분들이 보면요, 큰 낚싯대죠. 낚싯줄을 그게 보통 보면 한 1km도 간대잖아요. 낚싯줄이 그냥 팍 풀어져요. 근데 그 끝이 있더라고요. 끝이 딱 끝이에요. 그때 이제 땡기는 거예요. 그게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내 생각이 옳은지 하나님의 말씀이 옳은지를 증명해 보이시고 스스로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냥 풀어주는 거예요. 가라, 가, 끝까지 가라. 언제까지? 하나님의 줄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이 그 시점에 되면 하나님이 딱 잡아요. 다시 땡기는 거예요. 그게 돌이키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과 말씀을 불복종하고 가면요, 하나님이 어느 순간 그냥 둔다니까요. 그게 허용섭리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그냥 또 그래 가라고 그냥 두세요. 언제까지? 돌아올 수 없는 지점까지 그냥 두세요. 인간의 힘으로는 그 뒤에 보세요. 사공들이 뭐 이런 거 저런 거 별거 다 하잖아요. 자기 신의 이름도 부르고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별거 다 하잖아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요인을 찾고 요인을 제거할 때까지는 그 문제는 해결 안 돼요. 계속 바람이 불고 풍랑이 일어나고 그러는 겁니다. 거기서 그 뱃사람들이 자기 신의 이름을 부르고 배를 가볍게 하려고 별거 다 바다에 던지고 아무리 그래도 안 돼요. 나중에 뭘 뽑죠? 제비를 뽑잖아요. 누가 뽑혀요? 요나가 뽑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에게 속지를 않으세요. 사람은 하나님의 낯을 가려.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뭐라고 하냐면 손으로 태양을 가린다 그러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무지함입니다. 인간들은 손바닥으로 태양을 가리려고 그러는데 손바닥으로 태양이 가려집니까? 그게 안 가려지는 거죠. 인간이 할 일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명에 복종하는 거예요. 복종, 순종을 넘어 복종입니다, 여러분. 순종은 우리가 순순하게 내 생각대로 잘 이해가 되어질 때 따르는 걸 순종이라 그래요. 그게 순할 순자예요. 순하게 따라가는 거를 순종. 복종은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상식과 달라도 따라가는 게 그게 복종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에는 복종입니다. 절대 복종입니다. 아멘. 복종하지 않으면 반드시 대풍을 만나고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시점에서 모든 걸 다 버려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 미리 다 말씀하시거든요. 예, 하나님 귀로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기도 중에 감동하시죠. 성경 읽을 때 감동하시죠. 제일 많은 게 설교 들을 때 하나님 감동하시죠. 그러니까 설교 듣고도 답을 못 찾으면 참 생각을 많이 해봐야 돼요. 예. 뭐 기도원 갈 게 없다니까요. 설교만 제대로 들어도 성경 묵상만 제대로 해도 답이 다 거기 있는데 뭘 기도원까지. 물론 기도원도 갈 필요는 있어요. 그러나 기도원에 맞들이면 계속 기도원 가야 돼요. 정착이 안 되더라고. 하나님이 설교 중에 기도 중에 말씀 묵상 중에 때로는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이런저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근데 그거를 못 알아들으면 엉뚱한 곳으로 가는 거예요. 불복종하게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제 요나가 뽑혔습니다. 요나가 제비 뽑혔어요. 어찌하여 이렇게 행하였느냐. 11절 보세요. 원인을 찾았죠. 원인을 찾았는데 바다가 점점 흉흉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12절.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폭풍을 만난 것이 나의 연구인 줄을 내가 아노라. 이걸 뭐라 그러죠? 인지라고 그래요. 인지. 깨닫는다. 요나는 이제 드디어 태풍을 만나고 사람이 돌아올 수 없는 그 폭풍 가운데서 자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알았어요.
알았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에요. 폭풍이 끝난 건 아닙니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순서를. 거기 보면 13절 거기다 줄 그어놓으세요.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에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어떻게 했는데요? 점점 더, 점점 더 흉용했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굉장히 제비 뽑아가지고 아밋대 아들 요나가 그 폭풍의 원인이라고 말했잖아요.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러니까 나 때문에 그러니까 나를 바다에 던져라. 그런데 14절에 보니까 바다가 점점 더 흉용해졌다 이거예요. 여기서 뭘 말씀하죠? 결단하고 빨리 돌이켜야 됩니다. 이거 없으면요 계속 폭풍 불어요. 이거 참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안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결단이 있어야 돼요. 결단. 응? 결단. 결단하고 빨리 돌이켜야 돼요. 원래 하나님이 절대적인 명령을 하셨던 대로 빨리 돌이키지 않으면 점점 더 흉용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아, 난 알았어요. 문제의 원인이 뭔지 알았어요. 안 거 갖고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결단해야 돼, 결단. 버릴 것은 버리고 빨리 돌이켜요. 뭘 돌이켜야 돼요? 마음을 돌이켜야 돼요. 마음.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 한, 그리고 하나님이 절대적인 명령을 하셨는데 그 절대적인 명령을 따르지 않는 한 그 폭풍은 계속됩니다. 점점 더 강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애매한 사람만 지금 고통당하는 거예요. 애매한 사람만 위기에 떨어뜨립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야 돼요. 나 하나가 깨닫지 못하고 나 하나가 결단하지 못하면 내가 속한 공동체가 이렇게 폭풍을 만날 수 있어요. 나 때문에. 요나가 그러잖아요. 나 때문이라고 그러잖아요. 나 때문에 그렇다고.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알려줬어요. 근데 거기 보세요. 바다에 던지니까요. 자, 거기 봅니다. 15절 시작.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짐에 바다에 뛰노는 것이 곧, 곧 이 말한 즉시 그 말이에요. 즉시 그쳤다. 문제의 원인이었던 요나를 바다에 딱 던지는 순간, 요나의 몸이 바닷물에 딱 닿는 순간에 폭풍이 딱 멈춘 거예요. 그 하나님의 시간이라 그래요. 곧, 곧다 줄거놓으세요. 곧. 이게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시간. 아까 마침 이것은 요나가 생각한 시간이에요. 착각한다는 거예요. 착각.
하나님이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는 순간에 그 폭풍을 탁 멈춰. 하나님이 천지를 주관하시는 분이신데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10년이 된 문제도요, 10년 된 문제도 하나님이 하시면 순간적으로 해결이 돼요. 아멘. 그건 사람의 방법이죠. 사람의 방법은 안 됩니다. 38년 된 병자도 예수님이 하시니까 한순간에 일어나더라고요. 문제 원인이 제거되는 순간 어쩌면 우리의 문제가 한순간에, 수십 년 동안 해결되지 않았던 그 문제가 한순간에 해결될 수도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나입니다. 나. 다른 사람에게 손가락질 하지 마세요. 내게 있는 거예요. 내게. 요나 그러잖아요. 요나, 요인 이렇게 하는 순간, 이렇게 하는 한 여러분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아요. 남편 때문에 그래, 누구 때문에 그래, 누구 때문에 그래, 뭐 애들 때문에 그래, 부모 때문에 그래, 내가 부모를 잘못 낳아서 그런 거야, 부인 때문에 그래, 아내를 잘못 만나서 그런 거야. 이렇게 하는 한 이 문제 해결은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이 어디로 와야 돼요? 이렇게 굽어서 내게로 와야 돼요. 나 때문이야. 이건 나 때문이야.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세요. 자기가 던져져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이 바다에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에 불복종했던 그 아집, 고집, 내 생각, 내 뜻 이런 것들이 바다에 던져지지 않는 한 계속 그 풍랑은 점점 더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세계는요, 어떻게 보면 간단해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성경 속에 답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 있는 거예요. 응답이 있는 겁니다. 네. 어렵지만 쉬워요. 또 쉽지만 또 어려워요. 우리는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잘 들어야 됩니다. 아, 그 원인은 나구나. 나 때문이구나. 나 때문이다. 요나를 바다에 던지는 순간, 우리가 깨닫고 행동으로 옮기는 순간에 해결되는 거예요. 제가 늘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가끔 보면요, 성경을 많이 공부한 사람들이 오히려 교회 방해꾼 역할을 해요. 왜냐하면 아니까, 알고 행동이 없으니까 오히려 교회 방해꾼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제가 어떤 열매도 나타나지 않아요. 깨닫는 게 은혜죠. 그 다음에 단계가 뭐냐? 깨닫는 대로 실천해야 돼요. 단 한 말씀이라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 말씀을 실천하면 거기에 능력이 나타나요. 그래서 결단할 때 말씀의 능력이 나타난다. 아멘. 깨닫기를 바라고 오늘 집에 가셔서 한 번 더 1장을 깊이 묵상하세요. 잘 모르면 10번도 읽으세요. 100번도 읽으세요. 너무나 소중한 말씀이 1장에 들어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를 베푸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요나서 1장을 통해서 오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평생 동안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 앞에 절대 복종하기를 원합니다. 순종을 넘어 복종에 이르게 하옵소서. 내 생각이, 내 뜻이, 내 상식이, 내 경험이, 내 지혜와 지식이 하나님의 말씀을 앞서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명령을 앞서지 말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생각, 뜻, 우리의 경험, 상식, 지혜, 지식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복종시키게 하옵소서. 많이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에 옮기는 결단이 있게 하옵소서. 요나를 바다에 던지는 순간, 요나의 몸이 지중해 수면에 닿는 순간 태풍이 그렇게도 세게 불던 태풍이 멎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결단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고 말씀의 열매가 있고 우리가 그동안에 기도하고 고민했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결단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